점검편은 공부 전략을 좀 잘 세워야 될 것 같아요. 방향이요. 똑같은 시간을 투자했을 때 어떻게 공부할 것인가? 어떤 사람은 점검 쪽으로 공부 시간을 100시간을 투자를 하겠죠. 어떤 사람은 500시간을 할 거고, 어떤 사람은 1000시간을 하겠죠. 1000시간이 많은 것 같습니까? 하루에 10시간씩 공부하는 사람이 있어요, 없어요? 회사 안 다니고 공부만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. 10명 중에 1명 정도는 되지 않냐. 그냥 공부만 하는 사람이 10%. 아, 그래, 나는 공부만 하니까 그래도 10% 안은 드는구나. 직장생활 하면요. 아, 큰일 났다 이거잖아요. 그죠? 한번 잘 생각을 해봐요. 분명히 남들보다 잘 써야 합격하는데 하루에 10시간씩 하는 사람들을 어떻게 이겨요? 못 이겨요? 아니에요. 이길 수 있어요. 아주 이상한 얘기인데요. 공부만 하는 사람들은 거기에서도 2%, 3%, 많으면 5%, 10% 합격을 해요. 공부만 한다고 다 합격하지 않아요. 왜요? 공부가 잘 안 돼요. 왜 안 되는가 하면 등 따뜻하고 배부르면 열심히 살고 싶어요? 아니면 놀고 싶어요? 놀고 싶습니다. 시간이 부족한 사람들은 1분 또는 5분 이거를 아깝게 생각하거든요. 근데 시간이 많은 사람은 그렇지 않아요. 아, 뭐 내가 이게 시간이 많은데 하다 보면 되겠지. 세상에 그런 게 어디 있어요. 시간이 많아도 죽기 아니면 살기로 해야 합격이 되는 겁니다. 고시 있잖아요. 사법고시, 행정고시. 어떤 사람은 1년 만에 되고요. 어떤 사람은 10년 하다가 포기하잖아요. 그 차이가 뭐예요? 네, 바로 그런 차이예요. 공부 방향과 집중도의 차이입니다. 1년 만에 합격한 사람 얘기를 할게요. 책이 30권이에요. 봐야 될 책이 30권이에요. 그러면 이 30권을 10번씩 보면 합격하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는 얘기죠. 그래서 30권의 페이지를 다 더해요. 곱하기 10을 해요. 그리고 나누기 365를 하는 거예요. 그러면 하루에 봐야 될 페이지 수가 나오죠. 그 페이지가 500페이지인가 700페이지인가 그래요. 하여튼. 근데 하루에 그 페이지를 보려다 보니까 잠자고 남은 시간에 전부 다 공부를 했는데 밥도 빨리 먹었대요. 빨리 먹고 공부해야 되니까. 제가 그런 걸 보고 저도 이제 따라 한 거죠. 기술서 공부할 때. 3개월 만에 되더라고요. 관리사도 한번 해보세요. <laughs> 3개월 만에 될 수도 있어요. 직장생활을 하면서도 그런 각오로 한번 해보시라고요. 때려치지 마시고. 사법고시는 1년 만에 붙으려면 때려치고 해야 되는 게 맞을 수 있어요.
어려우니까. 근데 관리사 기술사는 사실 10배 쉽거든요. 아니겠어요? 사법고시에 비해서 10배 쉬울 거 아니에요. 근데 10배 쉬운 걸 막 때려치고 해요. 공부 덜 한 거죠. 직장생활 하면서 충분히 할 수 있는데 공부 덜 한 거란 얘기예요. 밥 먹는 시간 빼고 다 공부해야죠. 아니면 밥 먹을 때도 하나씩 외우면서 밥 먹어야죠. 그런 각오로 한번 해보시면 될 거란 얘기예요. 되는 이유는 그래요. 남들은 그렇게 하지 않기 때문에. 나 다 그렇게 하잖아요. 그러면 또 문제가 발생을 해요. 근데 안타깝게도 다 그렇게 하지 않는다는 거죠. 얘기를 들어도 안 되잖아요. 근데 안 듣는 사람은요, 더 안 되겠죠. 3페이지에 학습 순서 교재 몇 권만 보자? 한 권만 보자. 그래서 이것만 일단은 많이 보세요. 엄청 보시라고요. 제 책에서 100% 나온다 이런 얘기는 못해요. 소방이 원체 넓기 때문에. 그렇지만 항상 60점 이상은 나온다는 거예요. 80점, 90점도 나오고요. 뭐 이런 얘기를 좀 하겠습니다. 제가 합격을 했는데 책에 써 있잖아요. 1등을 합격을 했어요. 기술사도 그렇고 관리사도 그렇고. 어떻게 1등을 합격했냐? 저는 다르잖아요. 소방기계, 소방전기, 기사가 저는 머릿속에 있거든요. 학원 선생님이니까. 관리사 공부할 때 하루에 12시간씩 12개월 공부했어요. 소방기계 전기를 다 알고 있으면서 하루에 12시간씩 12개월 한 사람이 있을까요? 없었겠죠. 그래서 시험 문제를 보니까 아는 게 다 나왔어요. 설계도 그렇고 점검도 그렇고 모르는 게 없었네요. 관리사 공부를 그렇게 했어요. 기술사를 3개월 공부했습니다. 그런 사람이 있을까요? 없겠죠. 즉 기사를 다 알고 있고 관리사를 1년을 하고 그리고 기술사 공부를 한 사람이 별로 없겠죠. 그런 차이예요. 왜 이런 얘기를 하는가 하면 여러분들은 무슨 차이가 있냐 이거죠.